탁 트여진 공간에 오색빛 화려한 꽃들이 가득하다. 게다가 아름다운 조경으로 잘 가꿔진 이곳, 여기 정체가 뭐죠?
꿈의 정원 같아요. 꿈의 정원.
이제 뭐 시각적으로 뭐 힐링이 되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저는.
남녀노소 많은 이들의 마음을 한 번에 사로잡은 실외 정원. 그리고 이곳을 가꾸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민간정원 1호 아름다운 정원 하수목 회장 오부영입니다.
국내 1호 민간정원 오부영 씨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충청남도 천안. 간판 따라 꽃 따라 안으로 쭉 들어가 보니 이내 커다란 정원 하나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싱그러운 자연의 모습과 찬란한 꽃들의 향연으로 이루어진 이곳. 그리고 이 정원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오부영 씨를 만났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이게 지금 야생화 공간에 내년 봄에 꽃 피울 추식구근 심으려고 지금 풀 매고 있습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항상 꽃을 피울 수 있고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1년 365일 아름다운 꽃들을 볼 수 있는 이 정원은 부영 씨가 만든 국내 1호 민간 정원인데요. 무려 150억 원의 사비를 들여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다가 직접 정원을 만들 생각을 하셨나요?
이게 우리가 식물을 좋아하는 거는 아마 대개가 그런 마음에 대한 게 내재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저도 이제 그런 부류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식물도 좋아하고 또 가꾸는 것도 좋아하고 아주 굉장히 행복하고 또 그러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많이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식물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힐링 공간을 만든 부영 씨. 그렇기에 이곳은 신기한 식물이 많다고 하는데요. 보여줄 것이 있다는 그를 따라간 또 다른 공간. 그곳을 가보니 어라? 이건 그 보기 힘든 분재 아닌가요?
여기는 약 200개의 분재로 이루어진 분재원입니다. 지금은 거의 사장돼서 분재를 우리가 흔하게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정원을 계획할 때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고 또 이제 없어져가는 이런 분재에 대한 소중함을 좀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런 분재원을 준비를 하게 된 거죠.
이제는 점차 사라져가는 분재. 이 분재들을 부영 씨는 소중하게 갖고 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약 200개의 분재 관리란 쉽지 않습니다.
분재가 우리 정원에서 제일 내가 관리하기가 어려워요. 이 분재가. 전문적인 기술도 좀 필요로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 뭐 완전 전문가도 <laughs> 아니고 해서 분재 관리하는 데가 되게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 자연으로 다 돌려주려고 그렇게 아주 그냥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정원을 가꾸되 식물이 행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하는 게 부영 씨의 마음입니다. 분재원 바로 옆에 위치한 또 다른 공간. 이곳은 식물원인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온통 초록빛 가득합니다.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귤나무, 또 동백나무, 야자수, 그거를 테마로 만들어진 식물원인데요. 우리도 중부권에서 1년 내내 귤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식물원이고, 또 동백꽃을 중부권에 동백이 월동이 바깥에서 안 되거든요. 그게 지금 이달부터 내년 4월 달까지 동백꽃을 계속 볼 수 있어요.
숲을 통째로 가져다 놓은 듯한 식물원. 이곳에도 외부에서 보기 힘든 다양한 나무와 식물이 자라나고 있는데요.
소나무. 저건 사람이 돌을 올려놓은 게 아니고요. 자연에서 동백나무에 돌이 굴러와서 이렇게 낀 거예요. 사람이 올려놓은 것 같잖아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나무에 꽉 껴 있어요. 뺄래야 뺄 수도 없어요. 동백나무에 돌이 다 이렇게 같이 안고 살잖아요, 나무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한 것들이에요.
나무 자연의 모습이 중요하기에 있는 그대로 가져와 보존 중이라고 하는데요. 다양한 볼거리로 지루할 틈이 없는 이곳. 직접 와서 보니 어떠신가요?
가을인데 그 이모님들 모시고 가을 여행을 어디로 하면 좋을까 했는데 좀 늦었잖아요. 그런데 찾아봤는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여기가 소개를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찾아와 봤어요. 조금 철은 늦었는데 그래도 되게 환상적이에요.
예쁜 곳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세요. 천천히 주위를 둘러보고 정원을 걷다 보면 커다란 건물 하나가 눈에 띄는데요. 이곳 또한 들어서자마자 많은 식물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 여긴 어떤 공간인가요?
카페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은 아주 넓은 공간에서 이렇게 여유 있게 차를 나누실 수 있고 빵도 드실 수 있고 아주 식물도 위에는 많이 좀 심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연과 함께 잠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곳은 바로 카페라고 합니다.
잘하고 있어.
네, 단골 고객님들이 저번 얼마나 많이 오시는데요. <laughs> 네, 어머님들이 많이 오신단 말이에요.
그랬어? 잘하고 있으니까 너 잘하는 줄 알아.
정원 내부 곳곳을 꼼꼼하게 확인하는 부영 씨. 평소 그는 어떤 사람일까요?
사장님은 제가 매일 출근할 때마다 항상 여기 전부 다 물 주고 계세요. 꼼꼼하게. 여기서 일하게 되면 뭔가 너무 기분이 좋아요. 꽃도 많고 뭔가 이렇게 일할 때 항상 상쾌해요. <laughs> 네.
정원 일이라면 누구보다 빠르게 나서는 부영 씨. 오늘도 무언가에 몰입 중인데 뭐가 그렇게 바쁘신가요?
예, 지금 현재 저희 민간정원 협회에서 운영하는 협회 밴드하고 단체방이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민간정원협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들 간의 그런 정보 공유와 여러 가지 또 각 정원마다 갖고 있는 특이한 식물이나 여러 가지를 서로 나눔 행사라든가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기관을 통해서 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 또 우리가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뭔가를 좀 찾아서 그런 의견도 청취 좀 하고
자신처럼 정원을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정보를 주고 있는 부영 씨. 첫 시작의 막막함을 잘 알기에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는 뭐 무지기수인데요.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요즘은 저희들이 그 국가식물원을 통해서 식물 나눔 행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좀 반응도 좋았고 개인들이 하기 어려운 거를 좀 국가하고 기관에서 운영하는 식물원이나 수목원을 통해서 제공받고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을 찾고자 많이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부영 씨의 노력으로 곳곳에서 피어날 꽃들이 기대가 되네요. 그날 오후 오전 일정을 마치고 정원 뒷산으로 향하는데요.
수국 산책길이라고요. 저희 이제 폭포도 가고 여기 산책길, 또 산책길에 이제 우리가 요소요소에 수국이 엄청 많이 식재되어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연결된 산책길입니다.
이곳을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자연을 느끼는 시간을 선물하기 위해 산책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한참 올라가다 보니 만난 돌 조각이 가득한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여기가 우리가 석부작길이라 해갖고 우리가 여기 또 주제 메인이에요. 여기도 이런 조형물을 제가 이제 직접 다 만드는 거거든요. 이러한 자연석 현무암을 가지고 콘크리트하고 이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보면 여기 분재 있잖아요. 분재. 나무를 심어서 여기다 이 나무가 지금 여기 자란 지가 10년 넘었거든요. 식물이 이렇게 아주 적응이 잘 돼가지고 잘 크고 있어요.
자연이 스스로 만들어낸 작품들. 이 덕에 기나긴 산책길도 지루할 틈이 없다고 하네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 산책길 끝엔 부영 씨가 가장 공들이고 사랑하는 곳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여기는 딱 올라오면 누구든지 와 하는 감탄사가 다 나옵니다. 제가 6개월이라는 시간을 투자해서 아주 엄청난 공들인 그런 인공폭포.
아니, 이게 인공폭포라고요? 깊은 산속에서만 보일 것 같은 이 광경이 어떻게 실현 가능했던 걸까요?
이거는 우리가 이 산 원형을 그대로 지금 우리가 두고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계류라는 거는 물이 흘렀던 자리거든요. 그 자리만 그대로 살려서 이렇게 재현을 한 거죠.
자신의 정원에 계속해서 새로운 공간을 만들고자 하는 부영 씨.
도움을 지금 이제 2개 샘플로 줬는데 이 안에서 가족들이나 단체들이 들어가서 자기들만의 공간을 가지고 쉴 수 있게끔 하려고 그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조성하고 있고 가운데 메인에다가 튤립 수만 개를 심을 거예요. 내년 봄꽃 축제 때 같이 여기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려고. 여기가 저희 정상이에요.
시원한 공기와 함께 아름다운 정원길을 걷다 보니 어느새 정상에 다다랐는데요. 이곳에선 마을의 풍경도 한눈에 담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식물이 좋고 자연이 좋아 정원을 갖고 나가는 부영 씨. 앞으로 그가 바라는 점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민간정원이 활성화되고 그로 인해서 정원 문화도 더 확산이 되고 우리 국민들이 힐링하고 또 건강을 되찾는 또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제 임무이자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대대로 더 아름답게 가꾸고 많은 국민들이 찾아오셔서 더 좋은 공간에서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내고 지속 가능하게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이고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꽃을 키우는 게 아닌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는 국내 1호 민간 정원을 만든 부영 씨. 여러분도 이곳에서 자연의 맛 한껏 만끽해보는 것 어떠세요?